안녕하세요. <laughs> 와, 이 주 만에 제가 아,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요즘 날씨 너무너무 좋아서 어, 정말 아, 제라늄들은 어, 물만 주면 알아서 잘 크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저는 어, 한 두 달 정도 에어컨으로 어, 아이들을 키우면서 어, 제가 아, 실내 생활 <laughs> 본의 아니게 어, 제라늄들과 두 달 동안 아주 동고동락을 했었는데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제가 요즘은 영상도 좀 뜸하게 찍으면서 어, 아주 어, 바깥 나들이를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곧 추워지는 또 겨울이 올 것 같아서 이 좋은 계절에 하루도 어, 집에 있을 수가 없어서 어, 요즘 열심히 예, 바깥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영상은 좀 뜸하게 올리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화요일 에, 오전 시간인데요. 영상을 찍어 놓고 이따가 제가 이제 저녁 시간에 여덟 시쯤에 어, 영상을 어, 분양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여기 앞에 자랑 좀 하려고 이 아이 어, 메를레종 투입니다. 너무 예쁘게 지금 아, 흐드러지게 피어 있고요. 이 아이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쁜 메를레종 투 꽃이 있습니다. <laughs> 제가 아, 요 앞에는 <clears throat> 저희 탁자 밑인데요. 이렇게 삽목해 놓은 아이들이 아주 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꽃도 피워주고 있고, 요즘은 삽목한 아이들 꽃대 올리면 제가 예, 바로바로 따주고 있습니다. 어, 너무 어, 꽃 피우는데 집중하느라고 어, 예쁘게 안 크는 것 같아서 제가 조그맣게 올리는 꽃대들은 따주고 있고요. 요 아이도 삽목해서 칠 센티미터 분에 있는데 요 아이는 지금 너무나 조그만 아이가 꽃대를 예쁘게 올려서 지금 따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어, 라라잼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제가 꽃을 보려고 따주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분양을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세 세트이고요. 어, 대부분 다, 대부분이 아니라 거, 다 아주 백 퍼센트 다 꽃대와 꽃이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정말 꽃을 너무 잘 피워주고 있어서 분양을 보낼 때는 요렇게 요런 아이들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꽃몽오리 올리고 있고 이런 아이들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막 꽃을 너무나 잘 피우고 있어서 여기 있는 아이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제가 어, 삼 주 정도 밖에 베란다에서 어, 뭐라고 할까요? 조금 어, 바깥 어, 그 어, 공기를 어, 적응을 시켰습니다. 어, 그야말로 온실 속 화초처럼 어, 그렇게 구월 달까지도 아주 늦여름이 있어서 아이들이 에어컨을 어, 추석 때 그때까지도 제가 에어컨을 틀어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바깥에 좀 적응을 하라고 한 삼 주 정도 바깥에 베란다에서 어, 이렇게 막 낮에는 뜨거운, 어, 햇볕도 받고 이러면서 좀 적응을 한 아이들이고요. 또 어느 댁에 가더라도, 어, 실내에서만 있었던 것보다는 그게 나을 것 같아서, 어, 삼 주 이상은 밖에서, 어, 있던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꽃들을 잘 피고 있어서 그래도 꽃몽오리도 새로 나오고 있고 이런 아이들 위주로, 어, 골라봤습니다. 자, 그럼 일 번 세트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세트 첫 번째 아이는, 어, 둥글둥글 미소라는 아이입니다. 어, 화분은, 어, 거의 아마 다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어, 이렇게 예, 삽목을 해서 삽목둥이라고 하죠. 아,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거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여기가 지금 꽃은, 어, 조금, 어, 핀지 좀, 어, 된 거고요. 이제 또 새로 이렇게 꽃몽오리를 올리고 있어서 요런 아이들 꽃 다 보시고, 이제 저번에, 에, 분양 받아가신 분 중에, 에, 분갈이 언제 하냐고 물어보신 분 계셨는데요. 분갈이는 너무 빨리 해주시는 것보다는 예, 이 아이들은 지금 분업을, 어, 한지 거의 뭐, 한 달이 채 안 된 애들입니다. 대부분. 그래서, 어, 분업, 어, 나중에 한 십이 센티미터 분으로 분업은 해주시는 게 좋지만 너무 빨리 해주시는 것보다 여기 있는 꽃대, 이렇게 꽃대에 있는 꽃들 다 피고 지고 할 때까지 충분히 보시고, 어, 분업은, 어, 한 달 이후에 천천히 해주셔도 충분히 여기 흙에, 예, 영양분이 많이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분갈이에 너무, 어, 빨리 해주셔서 아이들 힘들게 <laughs> 그렇게 하시면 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가을이라도. 자, 요 아이 일 번 둥글둥글 미소입니다. 또 두 번째는, 어, 요 아이도 이제 꽃대를 막 올리기 시작하고 있고요. 여기 꽃몽오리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요 아이는 시리엔, 약간, 어, 살몬색의 깨순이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어, 요 아이도 있고요. 요 사이즈는 요 정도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세 번째 아이는, 어, 데이비드 존이라는 아이고요. 꽃은 이렇게 살짝, 어, 햇볕에, 에, 연분홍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어, 새로 올라오는 꽃몽오리와 또 이렇게, 예, 막 피워주는 꽃도 있고요. 이런, 이런 형태로, 어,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clears throat> 이 아이는 이제 아주 색깔이 진한, 어, 빨강색 꽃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아이는 총채입니다. 총채. 예, 총채라는 아이고요. 꽃몽오리 올리고 있고요. 수형은 요 정도 되고 있습니다. 또 다섯 번째 아이는 요 정도 이렇게 가지가 두 가지 정도 되고요. 이렇게 꽃몽오리 올리고 있는 졸솜솜, 음, 사이즈는 요 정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 번 세트고요. 여기 일 번 세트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세트. <laughs> 자, 이 번 세트는, 어, 이 아이는, 어, 꽃이 좀 핀 아이가 있고요. 꽃몽오리 올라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조울티나라는, 어, 조울시고 작품, 음, 조울티나입니다. 어, 이 조울티나는 어, 잎도 예쁘고 뭐, 어, 제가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요 정도 되고요. 분은 십 센티미터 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스티브 나다 K라는 아이고요. 꽃이 막 피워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 아이 꽃이 정말 예쁘게 핀 아이가 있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끝에가 살짝 물이 들고, 어, 꽃송이 하나하나가 참 형태가 너무너무 예쁘게 잘 피는 그런 스티브 나다 K라는 아이의 꽃이고요. 어, 제가 본, 어, 스티브 나다 K의 꽃은 요런, 어, 요렇게 피는 게 맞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예, 꽃을 피워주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아이는 <clears throat> 가지는 이렇게, 예, 두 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꽃은 이렇게 피워주고 있는, 어, 수지 뷰티라는 아이입니다. 세 번째 아이고요. 또 네 번째는, 어, 앤틱 로즈 레드, 이렇게 빨간 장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장미하고, 어, 모양이 똑같이 생겼고요. 어, 이렇게, 예, 곁가지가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이 아이는 아주 잘 자라고, 어, 햇볕이 좋으면 꽃이 아주, 어, 잘 피어주고 정말 장미 모양으로 잘 예쁘게 피어주는 아이입니다. 꽃몽오리 이렇게 있고요. 이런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 아이도 데이비드 존. 이 아이는 물이 조금 덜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 피어 있고요. 꽃몽오리가, 어, 또 있나? 아, 꽃이 이렇게 피어주고 있는 데이비드 존이 다섯 번째이고요. 이 아이가 이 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이 번 세트고요. 또 삼 번 세트. 삼 번 세트 첫 번째 아이는, 어, 얘는 송향기, 예, 송향기이고요. 꽃봉오리 아주 튼실하게 하나 달고 있고요. 참 요, 요 정도 되는 사이즈가 분양 보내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꽃도 이제 막 피워줄 것 같고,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런 모양 송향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이 아이는 어, 피오나라는 아이고요. 얘는, 어, 삽목해서 좀 나이가 있습니다. 한 오월달이나 사월달 봄에 삽목한 아이고요. 꽃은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 위에서 보면 이렇게 피오나, 피오나라는 아이고요. 또 세 번째는 이 아이도 둥글둥글 미소, 이렇게 꽃이 둥글둥글 이렇게 형태가, 어, 잘 잡혀 있는 그런 꽃이고요. 꽃몽오리도 또 올라오고 있고요. 어, 이렇게 얘도 몸체는 요 정도 네, 꽃을 계속 이렇게 요 꽃까지 다 보시고 충분히 보신 다음에 한 달쯤 후에 아이들 어, 분업, 분갈이 아니고 분업 십이 센티미터 정도 분의 분업, 분업을 해주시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어, 레드 판도라, 음, 판도라, 레드 판도라입니다. 빨강색 꽃몽오리가 이렇게 이제 곧 피어줄 것 같고요. 어, 꽃몽오리가 한 세 개쯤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또 요 밑에도 있습니다. 꽃몽오리 세 개 있고요. 어, 이 정도의 예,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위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레드 판도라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어, 잎은 요렇게 예, 무늬가 이렇게 선명하게 있고요. 꽃은 이제 좀 약간 진한 분홍의 어, 스텔라처럼 피는 아주 특이한 그런 제라늄입니다. 얘 이름은 굿타임즈라는 아이고요. 아, 이렇게 요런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꽃이 곧 필 것 같고요. 이렇게 이 아이도 어, 제라늄 속에 섞여 있으면 조금 어, 눈에 띄는 좀 특이하죠. 잎과 어, 꽃이 좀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세트를 오늘 어, 분양을 해 드릴 건데요. 요게 삼 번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 번 이렇게 했고요. 얘는 일 번 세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한 세트에 다섯 개씩 들어가 있고요. 모든 아이들이 다 꽃, 꽃이, 꽃이 있거나 꽃몽오리가 있거나 해서 꽃을 금방 보실 수 있는 아이고요. 어, 지난번처럼 이 아이 하나, 하나에, 어, 이 아이들 여름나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어, 제가, 어, 그래서 하나에 만 원씩 해서 한 세트에 오만 원, 또 택배비, 어, 택배비 오천 원, 음, 따로 별도로 해서 오만 오천 원에, 어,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문자로, 어, 그 주문을 받을, 받는 게 저한테는 편하기 때문에 제가 핸드폰 번호 상단에 올려놓을 거니까, 어, 문자로 주문을 해주시면, 어, 수요일 날은, 어, 휴일이고 그래서 목요일 날, 어, 우체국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세 세트, 어, 분양을 하고요. 어, 항상 기다려 주시는 분도 계시고 예쁘게 봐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어, 또 즐거운 가을, 어, 만끽하시길 바라고요. 어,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